네, 안녕하세요. 리비르입니다. 마인크래프트 래프트 모드팩. 이 modpack은 카페에서 시청자분들 중 한 분이 신청을 해주셔서 이번에 새롭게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. 일단은 정말 어우 깜짝이야. 오 뭐야? 야씨, 야 잠깐 나 말하고 있잖아. 가만히 있어봐. 야 이거 놔. <laughs> 아 잠시만요. 오 굉장히 위험. <laughs> 나 깜짝 놀랐네 진짜. 멘트 치고 있잖아. <laughs> 아무튼 망망대해에 <laughs> 떨어져서 조약돌 생성기와 함께 상자엔 낚싯대가 들어있네요. 그리고 추위 모드도 들어있고, 지금 여기서 잘 살아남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잠시만요. modpack에 퀘스트가 없어가지고 일단 자유로운 콘텐츠예요. 일단 modpack 자체는 일단 지금 뭘 해야 될지 모르겠으니까 일단 낚시를 해봅시다. 낚시를 하면 뭐가 잡힐라나? 브금은 래프트 브금이 지금 들리고 있어요. 저건 뭐지? 오 깜짝이야. 오 뭐야 이거? 오 야 얘는 뭐야 이거는? 야, 시작하자마자 많이 난이도가 뭐야 부활 위치가 이상한데? 뭐야, 떨어진 아이템이 안 먹어져. 와 잠시만요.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생각보다 많이 빡센 것 같습니다. modpack이. 이걸 나더러 지금 하라고? 일단은 지금 저거 조약돌 생성기를 쓰려면은 곡괭이가 필요한데 곡괭이를 어디서 구하지?
아, 또 오네 저거. 아, 진짜. 잠시만요. 거의 다 죽였다. 오. 와, 빡세다 빡세. 얘는 뭐야? 잠시만요. 그냥 이거 나무, 얘 나무 부셔서 못 쓰나 이거? 이걸로 써야겠다. 잠시만요. 자동 점프를 좀 끄고. 와, 빡세는데, 많이 빡센데 이거? 근데 이게 래프트가 맞아 이게? 상어 대신 이상한 놈이 좀 쳐들어오긴 하는데, 아니 마크판 래프트라고는 하지만 진짜 이건 난이도가 많이 높은데. <laughs> 오오, 야 진짜. 잠시만요. 저 지금 얼었거든요. 몸이 얼어가지고 안 떠올라. 와, 진짜 빡센데? 이걸 하라고? 이 무슨 modpack이 이래. 이거 어떻게 진행해 이거를? 아니, 무거워서 지금 뜨지도 못해 지금. 이것 때문인가? 아닌데? 아, 또 무거워. 아, 진짜 제발. 하... 잠시만요. 일단은 이거 풀 같은 거 못 쓰나 이거? 조합법도 없네.
아, 진짜. 아, 뭔데 또 이거는. 하, 진짜 너무 빡세다. 이건 뭐야 도대체? 이걸 지금 하라고 만든 modpack이야 이게? 하, 진짜. 내가 어떻게든 이거 살아남아 본다 이거. 아, 나 진짜 저거 다 타네. 아, 아니, 뭔데 이게 도대체? 하, 와, 너무 빡세다. 어디서 또 얘. 와, 얘 피 많은데 지금? 하, 오늘 지금 몇 번 죽는 거야? 오케이. 하... 이건 또 뭐야? 퀄리티가 또 쓰레기네. 아, 뜨거. 아, 진짜 용암에 다 타버리니까 짜증난다 진짜. 와, 야, 근데 여기까지 됐다 어떻게든. 아, 또 퀄리티 쓰레기네 또. 씨. 잠시만 밑에를 좀 뜯고.
오케이. 그 다음에 반블럭. 뭐야, 반블럭이 없네? 하, 진짜. 아, 반블럭이 가운데로 놔야 돼? 무슨 이런 조합법이 다 있어. 잠시만. 아예 막아버리면 이건 좀 그렇고. 이렇게. 잠시만. 아씨. 잠깐. 아, 제발 타지 말았어. 내 곡괭이 진짜. 아, 진짜. 진짜 빡세다. 와. 또 들어가네 진짜. 아, 안돼. 이거는 야, 곡괭이 살려. 아, 왜 자꾸 들어가지는 거지? 용암에 안 들어가려고 지금 이걸. 아, 여기서 뭐 맛있는 좋은 거 좀 챙겨보자. 오? 아, 이거 다이아 삽 어디다 쓰냐고 이거. 아, 진짜. 하... 태풍 오는 것 같은데. 날씨 모드도 들어있는 것 같고. 아, 진짜. 번개치고 난리 났네 진짜. 아, 용암 안으로 안 들어가는 방법이 있었는데 왜 자꾸 용암에 들어가지지? 날씨 진짜 쓰레기네.
그나마 잘 이렇게라도 하자. 야, 진짜 조약돌 생성기 하나 제대로 만드는데 지금 영상 한 편 다 쓰겠네, 진짜. 저 1편 동안 지금 몇 번 죽었어요? 쉴 새 없이 죽은 것 같은데. 아유, 야, 이거 게임도 엄청 delay 심한데? 여기서 나 어떻게 살아가요? 일단 얘가 이거 다 부셔 먹었기 때문에 다시 조금 고쳐놓고. 일단 이 모드가 다빈치 베셀이라는 모드가 뭐냐면은, 제가 배의 형태를 제가 미리 만들어 놓으면은 그 형태대로 이게 배가 돼요, 이게. 그래서 그대로 움직이거든요, 이 배가. 근데 처음에 딱 한 번만 이걸 설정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처음 배를 잘 만들어 놔야 돼요. 그래서 아직 저걸 지금 작동시키면 안 되고, 조금 멋있게 만들어 놓고 나서 그 다음에 저걸 만들어야 되는데, 그래서 지금 내가 보기에는 그럴 틈이 없을 것 같아요. 일단 겁나 빡셌지만, 이번 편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